예, 우리 협상단이 참 수고를 많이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예측을 뭐 여러, 여러 개를 했는데 그중에 많이 틀린 부분이 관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의 삼천 씨씨 이하 승용차를 즉시 철폐했다는 것은 저는 뭐 대단한 성과라고 봅니다. 스스로 우리 김정은 대표도 제일 잘 된 게 자동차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니까요. 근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관세 인하 그리고 이제 수출 증가를 의미하니까 이것들을 얻기 위해서 비관세 장벽 부분을 너무 많이 내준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동차 분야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 인하를 얻기 위해서 우리나라 세제 개편을 했거든요. 자동차 세제를 오 단계를 세 단계로 줄이고 그다음에 특소세를 폐지하고 심지어 뭐 지금 제가 협정문을 오늘 전부가 다 그렇습니다만 협정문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립니다만 미국이 팔십여 가지 제도 개선을 요구를 했다. 또 시장 점유율을 외국차의 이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는 뭐 관세 인하를 안 해주겠다. 이 마지막은 좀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만 이러한 어떤 비관세 장벽 쪽의 이 변화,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의 법과 제도를 변화시키는 거죠. 미국 쪽에 유리하게 변화시키는 것이다. 라는 그런 것들이었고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우리나라의 비관세 장벽을 무너뜨리는 법과 제도를 변화시킨 것이 대부분 또 국민의 건강하고 또 연결된다는 게 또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 조금 전에 자동차는 이제 대형차의 소비를 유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환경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고, 이, 믿고 싶지 않지만은 정부 내부 문건에 보면은 이 섬유류와 엘엠오, 그러니까 유전자 변형 생물체를 바꾸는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근데 유전자 변형 생물체는 한참 논란이 된 이 광우병에 못지않은 대단한 그런 문제가 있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이걸 만일에 바꿨다면 정말 큰일이다. 아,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법과 제도, 의약품도 그렇고, 어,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삶에 또 건강에 불리한 쪽으로 바꿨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찬성 쪽에 많은 설명을 그동안 해오신 정규재 의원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이 사실 아마 협상장에 들어갔던 이 대표들은 그 스스로 평가한 대로 열심히 했을 겁니다. 또 어떻든 협상 내용 자체만 보면 어, 비교적 무난하게 잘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그 사실은 이렇게 반대 여론도 적지 않게, 물론 생각보다는 또는 우려보다는 적어졌습니다만은 최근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 것들이 사실은 우리 정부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미국의 요구라는 형식을 빌어서 해결하려고 했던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 어, 지적을 하셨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특소세 무슨 세금이나 몇천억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미국의 요구가 없더라도 우리가 합리적으로 먼저 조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그것을 미국 요구를 받아서 해결하다 보니까 일부 국민들이 볼 때는 야, 미국이 마치 세금 줄인 것의 일부분을 가져가는 것인 것처럼 이제 일부 또 과장되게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교육, 의료, 법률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가 미리 미리 할 수 있는 것들을 사실은 미국의 이걸 통해서 뭔가 풀려고 했던 참여정부의, 물론 이제 뭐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반발들이 있으니까 했겠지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일부, 어, 뭐 아주 극히 일부겠습니다만은 반미의식이라든지 또는 전체적으로 이 협상이 마치 미국이 일방적으로 요구하고 우리는 피해를 당하는 듯이 느껴지게 하는 그런 어떤 전체적인 협상의 구도는 상당히 문제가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나 협상장 안에서 만들어낸 여러 가지 내용들이 적어도 현재까지 공개된 것으로는 막 비교적 균형을 잘 맞춘, 막 충분히 우리도 나름대로는 받을 것은 받았다 이런 느낌을 받게 하죠.
네, 큰 정도로.
근데 하나 그 쇠고기와 관련돼서 얘기 드릴 것은요. 사실 여기 저 농림부에 우리 김 차관도 나와 계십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 정부의 예를 들어서 검역이라든지 또는 비관세 막 여러 가지 장벽에 저는 활용했다 이렇게 봅니다만은 한번 그런 것을 국제적으로 신뢰를 잃으면 굉장히 우리가 몰리게 됩니다. 당초 쇠고기는 협상 대상도 아닌 것이 협상이 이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시작된 과정에서 삼십 개월령 이하 팔백칠십 개 상자에서 티끌 하나 찾아내서 전량 반송 조치를 하면서 국제적 신뢰를 잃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 정부는 문면에 써놓고 잘못하면 뒤에 가서 다른 티끌을 잡는다라고 하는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이렇게 복잡해지고 이 문제가 의제로까지 뛰어들어오고 이 문제 때문에 혹시나 또 다른 것을 많이 잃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협상할 때 물론 이해민 단장께서 뭐 이면 화면은 없다 그러고 우리 화면에서도 봤습니다만 이면 화면은 없다 그러니까 천만다행인데 만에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어떤 협상이건 간에 협상 중간에 이렇게 약간은 의심받을 만한 행동을 취하면 제가 알기로는 이미 칠십 개 국가 정도에서 말하자면 삼십 개월령까지의 그 뼈 없는 쇠고기를 수입한단 말이죠. 근데 아마 전량 반송 조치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죠. 그러니까 오해를 받고 그런 오해들이 협상 전체 전략을 거꾸로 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농림부가 기본적으로 국가 사무를 보는 자세를 가져야지, 예를 들어서 특정 축산 농민을 어, 과도하게 끌어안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제도를 또는 약속을 인위적으로 또는 뭐 법을 지켰다고는 합니다만은 규칙을 그것을 과도하게 해석을 하게 되면 전체 전선이 굉장히 어그러집니다. 그래서 아마 이 단장 나와 있지만 협상 전체 전선에서 굉장한 타격받았을 겁니다.
네. 제가 네, 저 정규재 의원.
제가 그, 이 농민분들 얘기하는 것도 듣고 우리 차관보 말씀하시는 것도 좀 들었습니다만은 유월 때 했던 얘기가 이제 그대로 되풀이되고 있다는 얘기는 뭐 제가 듣기에도 그렇고요. 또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 농정이 무너지고 있는 원인은 우리가 에프티에이 협상을 하면서 농정 문제가 이렇게 부상하게 된 원인은 사실 협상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그동안의 농정의 실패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의 농정이 워낙 잘못되어 있어서 생산자는 생산자대로 힘들고 소비자는 세계에서 제일 비싼 쇠고기와 뭐 다양하지 못한 또는 때로는 질이 떨어질 수 있는 농산품을 먹어야 되는 생산자와 소비자가 모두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것을 이제 에프티에이를 하다 보니까 일부 또 개방하다 하게 되고, 어, 해서 이제 문제가 증폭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아직도 우리 정부는 사실 농민들에게도 그렇고 국민들에게도 진실을 얘기하지 않죠. 왜냐하면 지금 사실 우리가 농림부가 구십사 년 유월 때부터 경쟁력 제고라고 했습니다만은 소농 육성 대책을 지금껏 해왔고 또 그 정책에 농민들은 충실히 따라갔고 지금도 또 맞춤형 가게 농가마다 맞춤형 서비스를 해서 소농들을 그대로 온전시키는 정책을 계속하겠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소농, 예를 들어서 기업농 또는 대규모 영작이 대규모 영농이 안 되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농지 가격의 급등입니다. 어떤 방법을 하더라도 한국에서 농사지어서 국제 경쟁이 안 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농지 가격이 너무 비싼 것이고, 그것은 특히나 참여정부 들어서 굉장한 책임이 있죠. 왜? 주택 가격도 굉장히 올랐다고 우리가 난리가 났지 않아요? 근데 농지 가격은, 특히 논 가격은 주택 가격보다 두 배나 올랐습니다. 이런 땅에 농사를 지어서 국제 가격과 경쟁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참여정부가 무슨 지역균형 발전이다 뭐다 복잡하게 만들어서 정부의 농지 가격을 논밭을 가격을 다락처럼 높여놓았기 때문에 그 위에서 소를 키워도 안 되고 누군가가 대규모 영농을 하려고 그러면 땅을 사거나 임차를 해야 되잖아요. 그 위에 기반해서 무슨 뭐, 뭘 해도 경쟁력이 안 맞게 돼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겼던 것을 정부가 직시를 해야 됩니다. 이걸 에프티에이 협상 자체로 놓고 협상에서 피해가 오니까 이 피해를 우리가 돈으로 다시 막겠다고 한다면 총체적으로 농림부는 차라리 문 닫는 게 좋지 않겠어요?
협상의
제주도에서 온 농민께서 이, 그 대책이라고 하는 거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죄송합니다만 김영근 산자부 차관보께서 하신 얘기도 십 년 전에 한 얘기랑 똑같습니다. 아, 한미 에프티에이하고 아무 관계없어요. 그건 이렇게 한다고 맨날 했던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 있냐면은 지금 우리 정부가 자꾸 우리가 제조업 경쟁력이 미국보다 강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농업이나 서비스업은 우리가 지지만 제조업 경쟁력이 강하다고 얘기해요. 정말 통계 보셨어요? 제조업 평균 노동 생산성이 미국이 백이라고 할 때 우리 사십밖에 안 됩니다.
자동차가 제일 성공하고 우리가 자동차가 제일 수출이 늘 거라고 얘기하지만 이 점 오 퍼센트 한꺼번에 내려봐야 그걸 전부 가격에 반영해봐야 오십만 원이죠. 지금 미국 시장에서 혼다 아코드하고 도요타 캠리하고 지금 경쟁해요. 오십만 원 내려 정말로 우리 저기 수출이 늘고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캠리를 갖다가 소나타로 바꿔 탈 거냐? 저는 회의적입니다. 반대로 우리나라 팔 퍼센트 내리죠. 그리고 여러 가지 부대가 있어서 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러면 도요타 캠리가 이백만 원이 떨어져서 들어옵니다. 이미 도요타 캠리는 미국 차예요. 원산지 기준 다 맞췄죠. 오십 퍼센트 넘어서 지금 칠십오 퍼센트까지가 있습니다. 부품 비율이. 도요타 캠리 이백만 원 떨어져 들어오면은 저는 소나타 절대로 안전하지 못하다고 봅니다. 즉 제일 잘 됐다는 자동차도 오히려 생산 기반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섬유, 지금 얀포워드 팔십오 개 품목 줄인다 그랬다가 팔십육 개 품목 줄인다 그랬다가 다섯 개 품목 줄였어요. 아크릴 리오셀, 여성 재킷, 남성 셔츠, 비스코스. 그거 수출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이 다섯 개 품목이? 거의 없습니다. 그 원산지 규정에서 얀포워드 제외시킨 그것이 정말로 이제 우리가 이익을 볼 부분인데 이 품목들 수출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실제로 섬유가 이익 볼 것이 없습니다. 물론 미국이 우리나라에 수출하는 게 없으니까 섬유는 뭐 그렇게 피해를 볼 것도 없지만 지금 정부에서 제일 이익을 볼 것이라고 하는 자동차와 섬유조차도 우리가 이익을 볼 게 없어요. 즉 아까 농업하고 연결시키면 어떻게 되냐면은 별로 이익 보지도 못할 제조업의 수출을 위해서 지금 농업을 희생시키는 이런 결과가 됐습니다. 두 번째로 정부가 한미 에프티에이를 하는 목표가 우리나라 제조업 경쟁력을 높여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벗어난다는 거였어요. 서비스업 경쟁력을 강화시켜서 제조업 경쟁력도 강화시킨다고 그랬어요. 근데 아까 조금 전에 김용근, 어, 차관보가 조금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우리나라 제조업이 피해를 볼 부분은 수입입니다. 수입은 팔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관세가 붙어있기 때문에 상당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정밀화학 얘기하셨는데 일반 기계라든가, 어, 석유화학에서도 첨단 분야는 아마 타격이 있을 겁니다. 첨단 소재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그렇게 되면 우리 제조업은 범용으로 특화하게 돼요. 조금 전에 범용 얘기도 하셨어요. 다 아시는 겁니다. 범용으로 특화하게 되면은 바로 그 부분이야말로 중국과 경쟁하는 부분이에요. 중국과 경쟁할 때 우리가 첨단 분야로 올라가야 우리가 중국의 추격을 뿌리칠 수 있는데 한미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우리가 오히려 범용에 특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경쟁하니까 이제는 임금 경쟁, 무슨 요소 비용 경쟁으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불리한 겁니다.
정리해 주시고요.
한미 에프티에이는 우리나라 산업구조 전략하고 전혀 맞지 않습니다.
네.
사실 우리 정 교수 말씀대로 하면은 무역 자체가 자꾸 줄어들죠. 뭐 안 되는 것만 따지기 시작하면 되는 게 하나도 없이 되는 것이고요. 또 우리 저 김차관 말씀하신 대로 하면은 그럴 바에는 안 한 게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얘기를 지금 하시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제조업은 뭐 이익이 불확실하고 농업은 피해가 확실하고 이것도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제조업이든 농업이든 해봐야 하는 것이고요. 또 에프티에이를 체결해서 바로 무슨 돈이 쏟아질 것 같으면 그런 에프티에이를 진작에 했겠죠. 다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어떻든 기본 툴, 기본 룰을 좀 바꿔서 뭔가 돌파구를 뚫어보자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산자부 같은 경우에 지금 무역조정 지원기금 같은 거 이조 팔천억 또 만들고, 조금 전에 농림 얘기했지만 또 백십구 조에다 더하기 분명히 또 플러스 알파에서 백오십 조 이렇게 갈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아마 에프티에이 협상에서 제일 득보는 사람은 공무원일 겁니다. 예산이 지금 뭐 부르는 게 예산이에요. 부르는 게 예산. 피해를 계속 과장되게 얘기하고, 그건 더군다나 오히려 정부가 잘하라고 채근하시는 반대파들이 더 지금 공무원들의 예산 투쟁에 앞장서 준다고 저는 보는데요. 반대 투쟁하면 할수록 예산은 불어나는 거죠. 공무원들도 등달아서 피해 과장되게 얘기하고 예산은 늘어나고, 아니 산자부에서 무역조정 지원기금이 왜 필요합니까? 구조조정이 필요하면 농림부에, 아주 노동부에서 이미 가지고 있는 기금들이 많거든요.
네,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에프티에이 협상 체결하고 나서 이런 현상들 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규제 완화가 되고 투명성이 강화되면 정부가 권위적으로 무엇을 할 일이 없어져야 마땅하지요. 근데 불행히도 피해가 과장되면서 정부가 할 일이 자꾸 많아지고 있거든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정 교수.
자동차는요, 그 말 맞습니다. 지금 혼다나 도요타가 지금 팔지를 못해요. 그, 그 수요가 너무 많아서. 근데 만일에 한미 에프티에이로 안정적인 한국 시장이 확보된다고 하면은 미국 서부에 당연히 라인 깔지요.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운송비가 많다고 지금 하셨는데 사실 운송비는 전체 자동차 가격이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 퍼센트하고 이 퍼센트를 비교해서 육 퍼센트가 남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에 생산합니다. 저는 렉서스가 미국 라인이 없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렉서스 미국 라인이 있으면 우리 정말로 위험합니다.
네, 거기까지.
이 에프티에이는 기본적으로 지금 대부분의 국민들이 찬성이 많아지는 이유도 아마 국민들이 이런 점을 느낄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대로는 뭔가 안 되겠다. 어, 일부 대기업들은 그럭저럭 버텨나가지만 내수시장 무너지고 있고 적어도 이런 경제구조로는 안 되겠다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에프티에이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몰라도 그래도 뭔가 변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기분을 느끼기 때문에 아마 찬성이 많을 겁니다. 또 그 점에 있어서는 대통령도 정확하게 동의를 했고 이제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대책을 만들 때에도 그 정신에 맞는 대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지금 일부 농민들이 이제 반대가 높아지고 일부 제조업도 반대가 있고 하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무조건 돈으로 틀어막겠다는 식으로 나오는데, 그것은 에프티에이로 가야, 가려고 하는 우리 사회를 좀 더 투명하고 경쟁적으로 가려고 하는 제도를 오히려 정부가 들어서서 막겠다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대책을 만들 때일수록이 다행히도 오늘, 어, 대통령이 그 장관들 회의에서 대책을 만들면서 피해를 과장한다고 굉장한 지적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것을 잊지 말고 대책 자체도 에프티에이 정신에 맞게 만들어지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민 교수.
예, 저는
예, 그 지금 찬성이 늘어나는 것은 전 일시적 현상이라고 보고요. 이제 협정문이 공개되고 내용이 예, 알려지면 아, 국민들이 다시 우려하고 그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산업경제학을 전공했지만 그 제가 보기에는 한미 에프티에이는 우리 경제가 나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 미국이 요구하는 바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내부를 얼마나 개혁해야 되는지 아까 정규재 위원께서도 얘기하셨지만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내부 개혁을 해야 되는데 죄송하지만 두 분 차관보님이 얘기하시는 대책은 별 효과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내부가 스스로 개혁하면서 이렇게 하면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농민은 농민대로, 노동자는 노동자대로 만들어서 그것을 해나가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지 한미 에프티에이로 세상을 막 뒤흔들어 버리는 게 살 길은 아니고 뒤흔드는데 성공하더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나아갈 어떤 산업구조조정의 방향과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의원.
글쎄요, 뭐 그것은 뭐 상대가 있는 것이고요. 또 다 정치권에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 이제 걱정스러운 것은 사실이 정치적이라는 우리 말을 할 때 늘 경계하는 것이 이제 바로 그런 것인데, 이게 이제 비준을 조건으로 해서 이제 각 이익단체들이 국회의원들을 움직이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면 경쟁적으로 이제 말하자면 돈잔치를 하려고 나올 것이거든요. 그래서 대책이라는 것을 붙여서 이제 비준 이렇게 조건부로 가게 될 텐데, 그렇게 될 경우에 아마 사실은 좋은 정말 에프티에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뭘 뭔가 새로운 틀에서 열심히 해보자고 하는 그런 게임인데, 이건 만들어 놓고 온 피해를 과장되게 얘기하면서 오히려 그걸 무력화시키는 그런 과정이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물론 정부로서는 이제 비준하고 비준 동의 이제 국회에 가서 받아야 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국회에서 정치인들이 요구하는 대로 끌려갈 가능성이 제가 있다고 보는데, 어떻든 뭐 언론이 되었건 또는 뭐 사회 여러 단체들이 되었건 그 과정을 잘 감시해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너무 정치인들이 이 문제를 피해를 과장되게 얘기하면서 돈 문제로 몰아가 버리면 오히려 뭐 에프티에이 협상 안 한 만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저는 비준 뭐 동의 절차까지 잘 될 거라고 봅니다만은 어 그런 부작용이 일부 있을 것으로 참 걱정이 됩니다.
정 교수는 잘 될 거로 보십니까?
예, 저는 뭐 돈보다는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되는데 한미 에프티에이가 과연 그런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지는 의문입니다. 일단은 국회에서 이제 협정문이 공개되면은 그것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에는 삼십 개의 자문위원회에서 칠백 명의 전문가가 이제 분석을 해서 이 의회 보고서를, 의회 보고서를 내게 되어 있는데 현재 우리 국회는 조금 그런 면에서는 미흡한데 빨리 그동안 못했던 일을 한꺼번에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라도 전문가들을 많이 초청을 해서 그 협정문을 분석을 해서 국민들한테 이게 어떤 내용이 있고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고 국민들 삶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알린 다음에 국민들이 확실하게 의사를 표시하는 기회, 뭐 국민투표라도 좋고 다른 것도 있겠습니다만, 를 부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라도 그 찬성이나 정부 측에서 국민들이 확실하게 내가 찬성해서 시행되는 정책의, 정책이 만들 문제점, 그러니까 한미 에프티에이 큰 정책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많을 텐데 그걸 감수할 수 있지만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쑥 됐는데 나한테 피해가 오는 거는 참을 수 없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저항의 형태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의사를 묻는 그런 과정이 필수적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윤 교수.